장비 세트 1에 약공격, 강공격에 대형검 장비하기. 그렇지, 이거야. 자, 이렇게 해주면 오! 쫀다 쫀다. 오케이, 무기사용 의뢰를 완료했습니다. 우와, 좋았어. <laughs> 야, 이 대검이 이게 너무 느리다. 풀파인데 왜 이래 엉엉. 아마 유튜브가 로딩이 좀 길어서 그러니까 유튜브를 한번 껐다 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차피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지을 거니까 다음에 또 이어서 보도록 해요. 좋았어. 퀘스트 보수. 아, 딱 좋았습니다. 자, 퀘스트도 완료했고, 자, 이 아줌마한테 말을 걸어볼까 하기 전에 요 아이템 먹어야지. 회복약소 좋아요. 또 숨어있는 아이템 있지. 이거 봐. <laughs> 내 이럴 줄 알았어. 갖고 와. 아, 여긴 또 옆으로 이렇게 해서 가야 되네. 야, 여기선 또 시점 바뀌고 진짜 신기하다. 자, 아이템 주세요. 회복약소 좋아. 와, 이거 2D로 바뀌었다 3D로 바뀌었다 막 이러네. 여긴 또 왜 안 열려? 아, 관계자의 출입금지래. 그치? 이건 뭐지? 요 아이템 있는데? 액세스 할 수 없다. 아, 지금은 또 안 되고. 자, 좋습니다. 뭐 마을도 한번 둘러봤고. 안녕하세요. 한 가지 부탁이 있어. 요즘 사막지대에 흉악한 기계 생명체가 나타나고 있다나 봐. 지금까지 없었던 현상이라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아. 너희들 요하르 부대는 조사도 특기라고 들었어. 사막지대 이상 상태 원인을 조사해주겠니? 그래? 고마워. 사막에 있는 내 동료들에게 연락해두겠어. 아무쪼록 조심해줘. 갑시다. 사막지대 기계생명체들을 파괴한다. 기계생명체까지만 파괴를 해볼까요? 뭐 그것까지는 뭐 쉬울 것 같은데? 딱 가보자.
ポッド042からオペレーターへ。
누구세요?
レジスタンスリーダーより指定のあった場所の座標データを確認。
オペレーターよりポッド042へ。座標データ確認。
차차!
目標地点 にマーカーをポイント。
뭔가 BGM이 좀 바뀐 것 같은데?
砂漠は気温が高く、日差しも強いですから補給が難しくなります。
오케이.
ちゃんと準備してから行ってくださいね、2D さん。
아, 잘 준비한 다음에 가래. 그러니까 내 체력 같은 거 이제 신경 써야 된다는 거죠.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가보자. 재밌어지겠는데? 아, 끄기가 너무 아쉽다.
쭉 한번 가볼게요. 아, 여기 못 가네? 저 길이 있는데 왜 가지를 못하니? 어? 오케이, 아이템. 와, BGM 너무 좋다. 오케이. 그래, 여기에 죽은 시체가 하나 있었지. 그는 참 좋은 친구였습니다. 그렇죠. 이런 친구들이죠. 열심히 쏴주면서. 오케이. 오차! 역시 대검도 있어야 애는 써는 맛이 있지. 후후! 아차! 야, 마무리까지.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는 것 같아. 자, 아이템 먹고. 우와! 그렇지. 아, 완전 잘하는데. 저쪽 위쪽인가 본데? 와, BGM 너무 좋네요. 근데 이 BGM 같은 거 저작권 걸리지 않을까? 일본 게임은 이런 거 저작권 많이 걸던데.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은. 일단 가보죠. 그리고 얘네가 신기한 게 검을 직접적으로 쓰는 게 거의 없어. 나머지는 거의 이제 진짜 뭐라 그러지? 약간 조정을 해서 이제 칼로 베는 것 같습니다. 저 세이브하는 거 있다. 아, 여기가 사막지대구나. 여기 세이브, 세이브, 세이브. 자, 맵 정보 해제랑 빠른 저장. 대충 이제 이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와, 지금 아지랑이 보이십니까? 뒤쪽에 화면이 약간 흔들리는데. 어? 야, 여기 로봇 있다. 아니, 의체가 여기 왜 이렇게 많지? 명? <laughs> 나는 새까만 하늘 곳에서 배회하는 기계 생명체를 보았다. 묵념 후 다음으로. 자, 묵념해주고, 수리합시다. 이 친구는 데려가자. 그래, 넌 나와 함께한다. 알았나? 자, 얘는 그래, 고생했다, 토니야. 그 다음에 회수합시다. 오케이, Let's go. 희한한 기계 생명체가 나온다는 건가?
月面人類会議より地上で奮戦しているアンドロイド諸君に告げる。
저 로봇 있다.
現在機械生命体との戦闘は膠着状態にある。
長期にわたる戦闘により諸君も疲弊していること。
아, 멋있어.
だが諦めずに奮闘を続けてほしい。
아, 분투해달라고 얘기를 또 해주는 거죠.
地球の奪還は月面にいる数十万 の人類の悲願なのだ。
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커? 아니, 얘 덩치 너무 큰 거 아니야?
人類に栄光あれ。
오케이.
人類会議の放 送はいつも堅苦しいですね。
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? <laughs> 좋아. <laughs> 아, 되게 재밌네, 이거. 생각보다 길다란 녀석도 있어.
報告。アクセスポイントからメール受信の 連絡。
자동 아이템 획득. 그쵸? 부금 너무 좋죠. 오케이, 열심히 배워주고요. 와, 날아가는 거 봐라. 피해주고. 오케이, 동그라미. 와, 쩐다, 쩐다. 와, 멋있다. 죽어, 그냥. 있어. 근데 키가 약간 좀 익숙해져야 될 필요는 있겠네요. 키가 약간 좀 헷갈려. 총 쏘는 거랑 회피랑 그다음에 칼 베는 거랑 막 콤보랑 이런 것도 헷갈려요. 그리고 버튼 누르기가 좀 애매해서 진짜 패드에 익숙하지 않으면은 약간 플레이하기 힘든? 그런 게 있어. 뭐 게임패드로 어차피 열심히 연습할 거니까 뭐 익숙해지는 건 금방일 것 같긴 합니다. 자, 저쪽까지죠? 저쪽까지 가서 마무리 짓자. 또 로봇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? 나중에 제가 로봇 잡으면서 뭐 경험치라든가 이런 것도 좀 얻어주고 해볼게요. 자, 이쪽 방향이죠? 아, 여기 누가 있네. 안녕하세요.
リーダーから話は聞いてるよ。私の名前はジャッカス。よろしく。砂漠の機械どもを退治してくれるって？
잭엑스.
じゃあ封鎖している入り口を開けなきゃね。
ええ。でも、どうしてこんな変な場所にいるんですか？
ああ、これはね、
오, 야, 뭐야. 오, 깜짝이야.
巻き込まれたら危ないよね。
아, 죄송합니다.
あんまり無理しないようにね。
<laughs> 깜짝 놀랐네. 아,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.
あんまり無理しないようにね。
네. 네, 무리 안 할게요. 아, 진짜 기집애 진짜 사람 깜짝 놀라게 하고 있어.
封鎖しているゲートを爆発で開けるなんて乱暴な人ですね。
응? 쎄. 오, 얘 뭐야? 뭐 쓰고 있는데? 아, 발차기까지. 멋있습니다. 지금 왠지 엄청 넓은 데로 가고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보스전 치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.
11월달 시험을 기약해야겠어요. 기말을 기약하며. <laughs> 오, 쩐다 쩐다. 아, 나 괜히 여기까지 왔어. 그냥 세이브하고 거기까지만 할 걸 그랬어요. 이거 여기서 세이브 안 되거든. 아, 야, 큰일 났네. 그래, 오늘 되는 데까지 진행하자. 좋아요. 갑시다. 오, 저 의체 있다.
砂で 滑りますね。
좋아, 좋아. 안녕? 의체 리포트 묵념 후 다음으로 투비님에게 묵념했습니다. 자, 수리합시다. 이 친구는 데려갈게요. 됐어. 와, 이걸로 같이 플레이어들하고 같이 플레이하는 것도 재밌겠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러분 <laughs> 시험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러분 시험 때 제가 아주 재밌는 게임을 해가지고, 아, 진짜 여러분들 진짜 공부 못하게 내가 방해하고 있었네.
敵の反応が近づき ました。気をつけ ましょう。
아주 재미없는 게임을 좀 골라올 걸 그랬네. 안드로이드 처벌, 안드로이드 처벌. 안 돼. 너나 처벌당해.
赤い生命体が言葉を。
첫 동그라미 컷.
こ ういう個体も増えたってレジスタンスの人 が言ってましたね。
그렇죠. 좋아, 좋아.
どうして最近になって増えたんだろう。
아이템 냠냠. 그렇지. 저 얼마 전에 구매한 인생이 좀 하자가 많아서 환불 요청합니다. <laughs> 그런 거 환불하지 마세요. 어? 그런 거 환불하지 마. 이 로봇들을 다 부숴야 되는구나. 와, 맵이 좀 넓어서 저쪽까지 가줘야 되네. 와, 모래 미끄러지는 것도 표현해놨어요. 와, 뭔가 좀 약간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모래를 밟고 있다라는 모션은 취해주고 있죠. 뭔가 그래픽이 약간 낮음으로 돼 있는 듯한 느낌이야 지금. 그렇지 않아요? 뭔가 지금 발바닥 보시면은 <laughs> 뭔가 그래픽이 낮음으로 돼 있는 것 같아. 좀 사양 높이고 싶다. 막 초고화질 막 이렇게. 오, 저기 있구만. 깨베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죽자. 아하, 회피해주고. 그렇죠. 그렇죠. 유후. 일로와. 다음 나와주세요. 안돼. 피해, 피해, 피해.
<laughs> 유후! 아, 재밌다, 재밌다. 꿀재미다, 진짜. 자, 이것도 주워주고. 야, 부품도 얻어줘야죠. 이게 다 돈이야. 다 부술 필요는 없어요. 아, 진짜요? 아이, 뭐 어때요? 다 부수면 좋지. 깔끔하죠. 이게 뭔가 액션이라든가 타격감 이런 거 보고 싶어가지고. 걔 사라졌나 보다. 아니네. 아직 있네. 그래, 너 잘 좀 싸우란 말이야. 어? 와, 모래 미끄러진 거 멋있다. 아, 여기 있다. 응, 안녕. 죽자. 일로 와봐. 레벨 13이야? 너 꽤 높다고? 오, 회피. 좋아. 그렇지. 와, 쟤 액션이 쩌는데? 어? 어디 갔어?
あっちの岩場に逃げましたよ。
ターゲット個体識別信号をマーク。
<laughs> 아, 도망도 가네. 귀엽다, 귀엽다. 가자, 가자. 아, 일로 가줘야 되는구나. 몹들을 가지고 노는 블루캔. 이 정도면 가지고 놀만한 실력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? 됐어. 스킬도 뭐 써야 되는데 거의 필살기라 잘 안 쓰게 되네요. 오, 사막단지. 자, 일단 세이브 하는 데까지만 가자. 세이브까지는 해야지.
あれは。
回答。人類の住居だったエリアの廃墟。鉄骨とコンクリートでできた高層建築に 大勢で居住し、マンモス団地などと呼ばれてい た。
아, 여기도 사람이 살았었나봐. 아파트 단지. 아,
報告。アクセスポイントから メール受 信の連絡。
뭐 이렇게 메일을 자꾸 주니? 누가 나한테 묵념해준 거 아니야? 저거 로봇 대사 떡밥 같지 않아요? 아직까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와, 저쪽 아래 저거 빛나는 거. BGM 봐. 음악 쩐다. 간다. 훗! 슛! 야호! 하차! 오케이, 아이템 먹어주고. 아, 쩔어요. 플레이 구경 못, 뭐야, 플레이 못하던 게임 구경하니까 너무 좋아서요. <laughs> 제가 녹화 파일 해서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주말에 실컷 보실 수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일단은 주무시고, 그렇게 하시길 바랄게요. 라이브 녹화된 것도 있으니까 그걸로 이제 보시면 되죠. 피곤하신 거 억지로 참으실 필요는 없어요. 그렇죠! 후! 차차차차!
<laughs> 좋았어. 아이템도 주워주고 부서진 태엽 좋습니다. 자, 일단 세이브 해줄까요? 오케이, 맵 정보 해제. 빠른 저장. 아, 더 하고 싶다. 아, 자꾸 하고 싶어지네. 조금만 더 가보자. 아, 여기 가려면 좀 위에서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? 아파트 단지 여기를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 와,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 아파트 단지가 다 부서져 있을까? 어, 이거 상자 아니야? 그렇지? 아이템 주세요. 왜? X 왜 안 돼? 이게 지금은 안 되네. 아, 진짜. <laughs> 뭐야? 실화냐? 아니, 왜 못 올라가지? 아예 못 올라가게 그냥 막아놓은 것 같은데? 그럼 저기는 어떻게 가나? 아, 여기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뭐야? 하나, 둘. 떨어지는 거 조심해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. 좋은 밤 되시고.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? 아, 안 되는데? 일로 못 가는 건가? 다른 데로 가보자. 여기는 일단 안 될 것 같고 다른 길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? 블루캐님, 저기 2시 방향 3층 보이시나요? 우리 집임. 아니, 도대체 무슨 짓을 저지르셨길래 이렇게 집이 텅텅 비었습니까? 예? 가구도 하나 안 보이네. 심지어 쓰레기도 안 보여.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 어? 적어도 쓰레기 하나 정도 남겨놔야 될 거 아니야. 아주 그냥 다 가루가 나버렸네. 저런. 응, 안녕, 반가워. 죽자. 촤! <laughs> 자, 다음 자식아. 그렇지, 레벨 차이 따위. 아, 컨트롤러 극복하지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그렇죠. 깔끔하게 잡아줍니다.
니게로, 니게로.
ターゲットを視認しました。
<laughs> 쟤 너무 귀엽다. 저 녀석을 잡아야 되는 게 목적인가봐.
追いかけましょう。
가자, 가자. 오, 아니요, 아니요. 건강하니? 건강하면 다행이지. 하지만 건강한 만큼 나한테 아이템을 줘야 될 것이요. 고맙다. 오, 여기 시체 있다. 좋아요. 자, 묵념도 해주고. 자, 회수합시다. 아이템도 좀 얻어주고요. 꼬장님이 여기 휩쓸었대요. 정말 대단하다. 배가 좀 고파서. <laughs> 여러분, 저분입니다. 저분이 5천 몇 년에, 5000년도에 우리나라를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. 정말 소름 돋습니다. 뭔데 여기 플러스 1이 자꾸 뜨냐? 예, 저쪽 위쪽이네. 어허, 야, 이거 봐라. 양이 꽤 많은데? 아야, 너무 아프다 얘네. 오케이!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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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오케이. 어우, 야, 이거 장난 아닌데 얘네? 레벨이 확실히 높다 보니까 조금 어렵긴 하네요. 아하! 야, 치사하게 얘네는 누가 자꾸 아프다 그래. 오케이, level up. Nice. 좋았어. 아, 와, 또 나왔어. 와, 저거 뭐야? <laughs> 와, 무서운 얘기 하는데? 우후. 와, 저 덩치 저거 어떻게 잡냐? 오케이. 오, 탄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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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막. 오, 조심, 조심. 야, 어떤 공격할지 모르니까 좀 위험해. 야야야야, 8, 8, 8, 8, 8, 8, 8, 8, 뭔데, 8, 뭔데, 8 뭐야? 오! 좋아, 지금, 지금, 지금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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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와! 뭐야, 얘 엄청 쩐다. 이렇게 부숴주고. 일단 회피. 좋아요. 오케이, 나이스 회피. 예! 차, 차, 죽어라! 죽어, 이 자식아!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따라? 이런 빌어먹을 자식. 필살기도 간다! 자하! 오, 동그라미, 동그라미. 필살 어택! 깡통배기! 좋았어. 깡통 자르기 엄청난 스킬이었다. <laughs> 이제 완전히 적응이 되었구만. 엄청나다. 가자.
내 깡통 자르기 스킬은 아무나 못 보지. 그렇지. 끊어진 케이블을 얻었습니다. 끊어진 케이블. 이게 발음이 또 꼬이냐? 이건 뭐지? 의체 리포트. 묵념 후 다음으로. 자, 회수. 아이템도 좀 얻어주고요. 로보, 그 뭐야, 사람들 동료로 데려가는 거 있잖아요. 그게 그렇게 오래 지속되지는 않네요. 그냥 짧게 잠깐 잠깐 이제 데리고 다녔다가 사라지는 형식으로 사라지는 것 같은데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쟤 너무 귀엽다. 일로 와봐.
どういう基準で言葉を選んでるんだろ
어디 갔어? 오, 쩔어, 쩔어. 자, 아이템, 아이템. 좋아. 이상 거대한 로봇 데리고 올 것 같은데, 지금.
アンドロイドたちの死体。
推測。
안드로이드 시체구나.
当地域に生息する機械生命体によるもの。
う。なんでこんな場所に。
와, 이게 사람이었으면 너무
理由不明。
まるで集められているような感じですね。
잔인했겠다. 아니, 이게 뭐야, 쉽게 깨버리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 난이도가 보통이긴 한데.
あそこに逃げ込んでます。
아, 왠지 이제 슬슬 보스전 나올 것 같은데. 와, 뭐야. 저 아래 로봇 잔뜩 있는데?
この先に多数の機械生命体反応を確認。でもこのアンドロイドの死体は一体。
注意して進もう。
좋아, 조심하면서 가자. 아까 도시부금이 제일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의체도 여기 상당히 많아. 좋아. 일단 체력 조금 단 거 이거 회수해주면서 이런 것도 좀 하자. 개인적으로 플레이할 땐 이런 거 다 회수해야겠네. 이것도 다 돈이니까. 좋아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오. 안녕하세요. 어? 뭐야? 얘네도 약간 인간적인 면모가 좀 보이는데?
なんだこれは。
2B、耳を貸しちゃダメです。
뭐지?
こいつらに心なんかない。ただ人間の言葉を真似しているだけだよ。破壊しましょう。
그러긴 없애긴 좀 그런데?
박살 내주마. 왜, 갑자기 왜, 나 안 그랬잖아. 아, 갑자기 왜 이래? 야, 너 인간적인 그런 면모가 아니었어? 이 자식들이 나한테 사기친 거야? 그렇다면 다 죽여주지. 건방진 하등생물 같으냐고. 감히 우리 지성과 인성을 가지고 있는 안드로이드에게 덤벼? 그럼 죽어야지, 이 자식아! 야, 들어와. 다음 누구야? 너야? 일로 와봐, 이 자식. 개검어택! 회피해주고. 핫, 차차차차차. 안 돼. 차차차! 내려찍기! 아하, 피해주고. 오케이. 조심조심. 차. <laughs> 액션이 너무 멋있나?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이지, 이 자식아! 죽어라, 임마! 그렇지. 날려버리고. 자, 다음 일로 와봐. 짜차차! 그렇죠. 깔끔하게 제거.